그런 펀치를 맞고 살아남을 수 없다고들 했지만 그는 해냈어. 마이크 잠비디스의 괴물 같은 오른손에 맞고 돌처럼 쓰러졌지만 샤히드 엘 하지가 다시 일어나 세상을 놀라게 했지. 단순히 일어난 게 아니라 살아남을 수 없는 전쟁으로 다시 뛰어든 거야. 팬들은 아직도 킥복싱 역사상 최고의 장면 중 하나라고 부르고 과장이 아니야. 경기 시작 종이 울리자마자 이건 개인적인 싸움이었어. 전략도 탐색전도 없었고 오직 폭력뿐이었지. 그리스의 거인 잠비디스는 화차 같은 힘으로 눈에 불을 켜고 돌진했어. 잔혹한 레프트 훅이 샤히드의 턱을 강타해 모로코인은 1라운드에서 곧장 쓰러졌지. 하지만 대부분이 그대로 눕겠지만 샤히드는 무언가 증명하려는 듯 다시 일어났어. 그리고 곧 폭풍이 바뀌었어. 30초도 안 돼서 엘 하지가 무자비한 반격을 시작했지. 그는 잠비디스를 구석에 몰고 주먹을 쏟아부었어. 빠르고 거칠고 끊임없이 정확한 라이트 크로스가 흐름을 바꿀 뻔했고 마이크를 수세로 몰아붙였지. 잠비디스는 클린치를 시도하며 속도를 늦추려 했지만 모로코인은 숨조차 못 쉬게 만들었어. 바디샷, 어퍼컷, 니킥, 완벽한 공격 폭풍이었지. 하지만 그리스인은 끝내 부서지지 않았어. 세 라운드는 분노 속에 순식간에 지나갔지만 여전히 승자는 없었어. 그때 판정단이 믿기 힘든 결정을 내렸지. 추가 라운드. 경기장은 폭발했고 해설자들조차 기쁨을 감추지 못했어. 네 라운드는 순수한 살육이었어. 잠비디스가 또 한 번 괴물 같은 오른손을 꽂아 엘 하지를 쓰러뜨렸지만 여전히 끝이 아니었어. 샤히드는 기어오르듯 다시 난투에 뛰어들어 마이크의 턱을 간신히 빗나가는 난타를 퍼부었지. 날아차기 무릎이 잠비디스의 머리를 스쳤는데 몇 센티미터만 낮았어도 결과는 달랐을 거야. 하지만 그리스인의 머리 움직임이 그를 살렸어. 대신 마이크는 샤히드를 간에 꽂히는 강력한 훅으로 응징하며 눈에 띄게 속도를 늦췄어. 결국 심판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 경기를 멈추고 마이클의 승리를 선언했어. 이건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어. 전쟁이었지. 부서지기를 거부한 두 전사가 폭력을 주고받은 순간 킥복싱 역사에 영원히 새겨진 장면이었어.